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일요일날 다음 주를 준비하는 네, 그런 한 주의 시작입니다.
네. 네.
확실히 일월은 좀 달라지는 시장의 분위기가 좀 많이 달라졌죠.
뭐, 그렇죠. 분위기가 첫 주밖에 안 지났지만, 네, 그래도 분위기는 좀 괜찮았다.
네, 아직 네. 십이월 달에는 진짜 할 게 없었다.
아, 예, 맞아요.
네, 진짜 할 게 없었고 일월엔 그래도 여러 얘기들이 나오고 갑자기 진짜 이게 좀 강한 종목들이 툭툭 튀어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시장 주도주들, 시장에서 이슈를 달고 있는 친구들 위주로 좀 접근을 하는 게 제일 좋다. 뭐 대표적으로 사실 주도주다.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밖에 없었죠?
아, 네. 지금 모든 거의 투자자들이 다 쳐다보고 있습니다.
맞아요. <laughs>
예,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이 어, 드디어 이제 삼성에서 로봇 관련해서 이제 뭐 제삼자 유증이죠.
음, 네.
투자가 들어간 거죠.
네.
예, 그런, 예, 금액 자체가 큰 건 아닌데 아무래도 삼성이 뭔가 스타트를 끊어줬다라는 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시장에서는 좀 반갑게 예, 받아들이는 것 같습니다.
한 오백구십억 정도? 네. 아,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어가 보면 씨이에스가 저번 주 오일부터 오늘 팔일이죠.
음. 네, 오늘까지죠?
예, 오늘까지 이제 라스베가스에서 이제 진행이 돼 오고 있는 거죠.
네.
예, 돼 오고 있는 거고, 이 얘기들이 이제 주말 동안 계속 나왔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보면은 <clears throat> 연내 첫 로봇을 출시한다라고 해가지고 정체는 이엑스 원 요렇게 좀 말을 했고, 어, 한종희 부회장님이거든요.
음,
저도 이분에 대해서 뭐 개인적인 감정은 별로 없는데 일 년 전 씨이에스에서도 어, 엠 앤 에이 곧 나온다라고 하는 게 지금 일 년 됐습니다.
<laughs> 네.
예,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삼성을 잘 안 믿어요. 이런 부분은.
아,
뭘 발표한다, 언제 우리가 어, 진행 중이다, 언제 할 거다라는 거를 애초에 믿질 않기 때문에 뭐 그렇게 배신감은 많이 들진 않습니다만, 예, 요번에 또 얘기를 하셨어요.
음,
올해 안에, 올해 안에, 또 올해예요. 그러니까 작년 넘어가서 이 년째거든요.
그렇죠.
예, 보조기구 로봇이다라고 하는데, 어, 우리나라 시장에서 이제 잼스라고 해가지고 어, 보조기, 의료 보조기구, 뭐 무릎이라든지 뭐 발목이라든지 이런 거 힘이 좀 부족하거나 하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는 의료기기를 어, 잼스라는 타이틀을 달고, 이제 이것도 한 몇 년 됐습니다.
어, 네네네. 근데 뭐 최근에 나온 게 뭐 에프디에이에서 거의 최종 승인?
네네.
뭐 요 정도 단계까지 갔다라고 하니까 올해는 조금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네. 작년에도 이랬어요.
<laughs> 맞아요.
작년에도 상반기에도 나온다 그랬는데 상반기에 안 나왔고 하반기에 나온다. 하반기에 안 나왔어요.
아,
구월 달에 나온다. 구월 달에 안 나왔고 시월 달에 나올 것 같다. 안 나왔고 올해 안에 작년 기준 십이월 달에 나올 것 같다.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게 뭐 휴림 로봇이라든지 뭐 알에스 오토메이션 이런 친구들이 좀 잼스 관련해서 움직임을 좀 보여줬는데, 어쨌든 또 엠 앤 에이 사업 발전을 위해서 엠 앤 에이 하려고 노력 중이다.
음, 그렇죠.
역시나 또 보안 문제로 자세히 밝힐 순 없지만 거의 뭐 작년 대사를 에, 똑같이 읽고 계십니다.
음,
인공지능, 뭐 로봇 관련주들, 최근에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고 해가지고 거의 뭐 시장 주도주급 종목이 나와버렸으니까 어, 관련해가지고 옆에 이제 사족 붙이면은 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힘이 또 생길 것이다 라는 거 하나와, 자율주행
네. 아, 그렇죠.
어, 자율주행도 얘기가 많죠. 그 원희룡 국토부 장관도 또 어떤 회장님을 만나가지고 어, 막 자율주행 관련해서 규제를 또 완화해주고 뭐 좋게 얘기해주겠다 뭐 이렇게 말을 하긴 했습니다.
그쵸. 음. 네. 음, 맞아요. 네, 이것도 한 작년 시월에 또 있었던 내용이죠.
자율주행은 예전부터 있긴 했죠.
네. 그래서 현대가 뭐 어떻게 투자를 한다, 뭐 포티투닷에다가 뭐 사조 투자한다라고 예, 뭐 공시 요구를 했는데 역시 확정된 바 없다.
<laughs> 아, 맞아요. <laughs> 맞아요. 음.
그러니까 어쨌든 로봇, 뭐 자율주행, 에이아이, 메타버스 이런 친구들은 그러니까 스팟하게 탁 튀어나온 재료들은 사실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계속 그냥 나오다가 조용하다, 나오다가 조용하다, 나오다가 조용하다 하는데, 말씀드린 대로 이번엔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주도주급 종목이 나온 상태에서 어, 살이 붙었을 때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제 씨이에스는 끝나가지고
끝났는데 이제 거기서 보여줬던 것들이 이제 향후 이천이십삼 년을 이끌 수 있는 어떤 대기업들이 진출하고자 하는 그런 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일월 달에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행사였던 건 맞고, 그걸 가지고 이제 얘네들이 얼마나 투자하느냐 아니면 직접적으로 가시화되어 있는 무슨 계약이라든지 성과를 보여주면은 거기서 또 집단화되는 테마가 또 형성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 놓치지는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쵸. 맞아요. 맞아, 맞아요. 음, 음. 작년에도 삼성, 현대, 엘지 면허 없이 로봇에 투자하겠다라고 해가지고 붐업이 한번 있었으니까 오늘도, 아, 요번 주도, 요번 상반기도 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이거 방금 말씀해주신 내용이죠.
아, 원희룡 국토부 장관.
예, 원희룡 국토부 장관님.
네네.
그리고 국토부 장관님이 그래도 일을 열심히 하신 것 같아요.
어, 진짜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네옴시티도 뭐 이렇다 할 결과는 나오진 않았습니다만 열심히 어, 발에 땀나게 뛰고 계시다.
음.
그리고 지금 주말에 정치 얘기가 좀 나왔어요.
아, 안철수.
예, 저희가 이제 정치 관련해서는 잘 코멘트를 드리지 않는 편인데, 어, 이번 주 포인트만 좀 잡아보면 일단 주말에 안철수 씨가 이제 당대표 출마 선언을 하셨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뭐 일정 같은 경우에는 뭐 따로 저희가 말씀드릴 생각은 별로 없고 <laughs> 하셨다.
음. 음.
아, 하셨다. 그리고 다음 주죠. 십 일 날 이재명 씨가 이제 검찰에 출석을 합니다.
이재명. 검찰에 출석을 하죠. 네.
역시 따로 드릴 말씀은 없고, 예.
왜? 그냥 뭐, 뭐 잘하고 오시라.
그래서 시장에서는 그러니까 뭐 안철수 씨가 당대표 나간다라고 하면은 우르르 한번.
<laughs> 그렇죠.
그리고 뭐 이재명 씨가 어떻게 보면 안 좋은 얘기로 이제 뉴스에 매스컴을 탄 거기 때문에 예, 수혜를 받은 경쟁자라고 시장에서 인지를 하고 있는 뭐 이낙연 씨라든지 한동훈 씨라.
음흠. 수혜를 받을 인지하고 있는 뭐 한동훈 씨라든지.
그러니까 뭐 이재명 씨가 잘 안 되면은 뭐 이렇게 뭐, <laughs> 뭐 이렇게 예, 된다 해가지고 안철수 씨 관련주, 이재명 씨 관련주, 한동훈 씨, 뭐 이낙연 씨 관련주는 거의 뭐 몇 년 동안 계속 반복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의, 저는 웬만해서는 그냥 잘 안 하는 게 제일 좋다라고 보긴 하는데, 예.
네. 대신 그 자리로 뭐 그 올라갈 수 있는. <laughs> 네. 저도 지금은 뭐 정치가 뭐 커다란 뭐 행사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총선이나 대선 정도 남겨두는 이벤트가 아니면 지금 당장 애매한 자리에서는 건들지 않는 게.
<clears throat> 음. 음. 요거는 좀 개인적으로는 공부용으로 굉장히 좋아요.
음. 음. 네.
예전에도 제 기억이 맞다면 이재명 씨가 일 심인가 무슨 재판하는 게 뭐 하나 있었어요.
어, 예, 맞아요.
그때 장중에 이월드, 뭐 이낙연 씨 관련주, 뭐 이월드, 뭐 또 뭐 있죠? 무슨 뭐 토건, 뭐 남화토건 이런 친구들이 치고 가면서 에이텍, 에이텍티엔들이 빠지는, 이런 약간 뭔가 이제 시소 게임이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남화토건, 남선 알루미늄 이런 것들. 떨어졌다.
이런 것들은 진짜 공부 삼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말씀해주신 대로 뭐 총선, 대선 이럴 때는 진짜 참석을, 네, 참석을 해야죠.
해야죠. 네, 그건 해야죠.
네, 개싸움에 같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런 거. 그리고 요것도 좀 툭티, 이것도 한번 나오긴 했었는데 지뢰 얘기가 나왔습니다.
아, 네. 네네.
우크라이나 총리가 세계 최대 지뢰 지대가 생겼다.
음,
예. 그래서 이것도 보면은 지뢰 제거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해가지고 시장에서 반응을 할 확률이 있다. 근데 이것도 제가 볼 때는 좀 단발적일 수 있어요.
네.
예, 좀 단발적일 수 있는데 뭐 디알텍, 퍼스텍, 유진로봇, 뭐 서희건설, 웰크론 이런 친구들이 과거에 아, 남북 경협주로 휴전선 부근에 지뢰가 많이 있으니, 예, 뭐 디엔에이 링크라는 종목이 그때는 정말 핫했었는데 있으니 이제 지뢰를 제거해야 된다 해가지고 관련주들이 있었는데 뭐 동일한 맥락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 디엠지 지역이었죠. 네. 네. 음. 네.
예, 요것도 역시 재탕뉴스예요.
아, 네.
다올, 다올에 약간 뭔가 이제 부동산 쪽에 해가지고 좀 잘 안 됐나 봐요.
음. 아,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좀 가지치기를 좀 하는 상황인데, 어, 말씀드린 대로 좀 있었던 이슈입니다. 있었던 이슈인데, 어, 이런 거 뉴스는 끝까지 봐야 됩니다. 이렇게 다올그룹 측은 매각을 부인하는 입장이다. 네. 이외의 계열사를 모두 매각한다는 의미는 아니다.
음.
하지만 시장에서는 어, 너 매각한다 그랬어.
음.
어, 예전에 그 에스케이증권이 그랬죠.
아, 네, 맞아요.
네, 에스케이증권.
근데 그것도 그냥 뭐 한 번 올라가고 죽기는 했는데.
그쵸. 그때가 이제 또 타이밍 좋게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인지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상장할 때였어요.
음. 아, 예, 맞아요.
그래가지고 에스케이그룹주들이 우르르 역시 말씀해주신 집단화, 네, 그런 부분 한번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뭐 인베스트, 우리나라의 다올 관련해서 두 개가 상장이 돼 있죠.
음.
인베스트랑, 네, 투자증권, 인베스트.
인베스트먼트. 음, 네.
그래서 계속 나왔던 이슈거든요, 사실. 네. 근데 계속 좀 우상향하면서 움직임을 어, 가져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아, 제이피모건 헬스케어는 사실 저희가 저번 주에 했죠.
음.
저번 주에.
네.
네, 그래서 뭐 좋은 얘기가 나오는 회사는 부각을 받을 것이고, 단순히 참가만 한다라는 거는 힘을 역시나 못 받았어요.
네, 맞습니다.
우리나라 시장에서 또 한 오 년 됐습니다. 근데 요번에 좀 부각이 되는 바이오가 치매가 하나 있어요.
아, 네.
네, 그쵸.
알츠하이머. 근데 이게 되게 지독한 질병이잖아요.
아, 치매는 진짜 저도 주변에는 뭐 직접적으로는 없었는데 치매가 진짜 사람 힘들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네.
주변 사람들까지도. 그래서 꼭 나와가지고 좀, 예, 막 텐배거 종목도 나오고 여기서 막, 예, 막 열 배, 백 배 가는.
좋은 결과를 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정말 지, 치료할 수 있다면, 음, 그런 기업들이 꼭 나왔으면 좋겠는데, 일단 우리나라 기업 중에는 아리바이오라는 기업이 임상 삼 상에서 첫 환자를 투약을 어, 했습니다.
음. 아.
그래서 관련주들도 움직였고, 에프디에이 이것도 주말에 나온 얘기예요. 알츠하이머 치료제 레카네맙 사용 승인이 됐다. 이것도 말도 많고 진짜 탈도 많았잖아요.
음. 네, 맞아요.
뭐 조작이다, 뭐 말도 안 된다, 뭐 잘못됐다, 뭐 얘기 엄청나게 나왔는데, 그래도 긍정적으로.
네, 맞아요. <laughs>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뭐 아리바이오나 뭐 이런 뭐였죠? 어, 레카네맙 치매 관련해서는 우리나라 기업 중에 어, 치매 진단 키트를 만드는 기업이 피플바이오라는 기업이 하나가 있습니다.
아,
예, 그리고 뭐 바이오톡스텍, 그리고 라파스.
음.
라파스가 그 패치 붙이는데요.
아,
그래서 예전에 코로나 치료제 패치 갖다 붙인다 그래가지고 한번 움직인 적이 있었던 친구인데, 어쨌든 마이크로 니들.
음,
우리 그냥 파스에, 이게 우리는 파스 표면에 그냥 딱 붙여버리잖아요.
네.
근데 여기에다가 조그만한 바늘을 표면에 바늘을 막 심어놓고 그거를 이제 피부에 바, 딱 바, 이렇게 붙이면 직접적으로 이제 바늘이 아.
음,
피부 안으로 들어가는 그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거든요.
음.
라파스는 제가 한 뭐 일, 이 년 전에도 관심 있게 봐라. 이 회사는 진짜 좋은 회사니까. 그리고 치매 관련해서 엔젠바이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메디프론 정도는 치매 관련해서 계속 움직임을 가져가는 기업이다. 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말을 너무 많이 했죠?
아, 괜찮습니다. 뭐 많은 정보를 제공을 해주면은 또 거기에서 또 이제 좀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또 찾아 드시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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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제가 뭐 저희가 지금 오늘 소개한 이슈들 중에 판단하시기에 이건 좀 계속 봐야 되는 것 같다라고 하는 재료가 좀 있으실까요?
네. 일단은 좀 로봇 정도?
음. 로봇.
네, 그거는 봐야 될 것 같고.
음. 오늘 메인 타이틀 로봇으로 하고.
어, 그리고 뭐 씨이에스도 일단 끝나긴 했지만 거기서 이제 파생되는 것들 이제 뭐 한동안은 좀 주춤거릴 수는 있지만 그래도 결국은 다시 한번 부각될 재료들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것도 봐야 될 것 같고, 이 알츠하이머라는 이 키워드가, 단어가 예, 진짜 강력하거든요.
강력하죠.
그래서 정말로 이게 잘 되면 아, 진짜 대박을 하나 노릴 수 있지 않을까.
미국. 미국 에프디에이 삼상 첫 투약. 뭐 이런 단어들이 진짜 그러니까 여기에 삼성 붙으면 끝나는데 <laughs> 삼성이 뭐 치매 관련해가지고 뭐 하는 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어쨌든 그러면은 뭐 씨이에스 쪽에서 나왔던 파생되는 로봇, 자율주행 쪽 에이아이, 뭐 메타버스 뭐 이런 데까지 보시고 좀 개별적으로는 치매 쪽 한번 보자.
진짜 어, 자극적이죠. <laughs> 그렇죠. 네. 네. 음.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시장이 어 그래도 좀 먹거리가 많이 나오는 시장이다 보니까 작년에 힘드셨던 분들 올해는 좀 더 다른 결과물들을 꼭 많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행이죠.
한 주 파이팅 하시고 저희는 또 다음 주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